제이십사 화 높은 파도를 잠시 탔을 뿐이요. 누가 뭐라 해도 석열이 오빠의 복심 한동훈 검사가 이 년 만에 무혐의 처분이 났어요. 사실 혐의 자체가 말이 안 되죠. 명예훼손이라니. 그 한 줌도 안 되는 명예를 지켜보겠다고 엄한 사람 고발했으니 좆될 일만 남았다고 봐야겠죠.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좌빨들은 이제 이름이 대통령 될 줄 알았던 것 같아요. 시티즌 유나 생선준이는 그것만 믿고 한 검사를 몰아붙였을 거예요. 하지만 하느님이 보호하시는 세상은 어리석은 좌빨들 계획대로 흘러가게 되진 않습니다. 한편 한 검사가 혐의를 벗으면서 이번에 입장문을 냈어요. 워낙 과묵한 이미지라 무슨 말을 할까 기대했는데 허, 이건 뭐 데스노트라고 봐도 되겠어요. 언급된 인물 리스트도 얼마나 알짜배기로 뽑았는지 소개하자면 시티즌 유, 생선준, 최강욱, 추미애 국보수, 박두꺼비 면면들이 화려합니다. 불현듯 없는 죄 만들어서 감옥 갈 것 같다며 노스트라다무스급 예언을 남긴 이제 이름이 떠올라요. 없는 죄 만들어서 감옥 보내는 스킬은 민주당 종특이니 상상이야 개인의 자유겠지만 학교 보내는 건 맞아도 당신들의 그 혐의는 없는 죄가 아닐 겁니다. 신조어를 만들어 여론을 선동하는 늘 같은 방식만 고수하다 보니 검언유착이라는 엉뚱한 단어가 기승을 부린 거 아니겠어요. 여하튼 한 검사가 진실을 밝히고 책임을 묻는다고 했으며 국민 상대로 다시는 이런 짓 못하게 한다는 명분도 세웠으니 학교 갈 준비에 다들 분주하시겠어요. 하지만 한 검사의 데스노트에 유독 가슴이 아픈 사람이 제겐 있습니다. 시티즌 유. 저 사람이 어쩌다 저렇게 되었을까요? 예전에는 저 사람이 자가당착을 해도 일반인들이 알 수가 없었지만 지금은 구글링 조금만 해봐도 과거 언행들이 다 나오는데 속을래야 속을 수가 없게 됐잖아요. 시대는 변했는데 시티즌 유, 당신은 아직도 참여정부에 살고 있는지요? 좌파 여러분, 오늘은 영화 관상에서 자식을 잃고 시골에 내려앉아 여생을 보내는 김내경의 대사로 메시지를 대신합니다. 난 사람의 얼굴을 봤을 뿐 시대의 흐름을 못 봤을 뿐이요. 시시각각 변하는 파도만 본격이지 바람을 보아야 하는데 파도를 만드는 건 바람인데 말이요. 당신들은 단지 높은 파도를 잠시 탔을 뿐이요.